안녕하세요. 훈이삼촌의 영화세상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프레데터입니다. 더 프레데터, 아이언맨 3의 감독이 연출을 맡았다고 하는데요. 글쎄요, 저는 이 영화 예고편 볼 때 처음 티저 영상 봤을 때 좀 막 B급 영화고 어떤 팬이 만든 영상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조잡스럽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래도 프로데터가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이제 봤습니다. 개봉은 어제 했는데 이제 오늘 봤는데요. 아쉽습니다. 뭐 아쉽다라기보다는 이 좋은 소재를 가지고서 영화를 이렇게 망쳐놓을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전작들의 프로데터들이 잘 만든 영화였다라는 게 <laughs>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프레데터 1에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나왔던 거, 뭐 데니 글로버가 뭐 이제 그 프레데터 2에서 이제 LA 한복판에서 싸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프레데터 1에서 2로 넘어갔을 때 아놀드 슈왈제가 나오지 않았죠. 그러니까 주인공의 무게감이 확 떨어졌죠. 이 1은 아놀드 슈왈제네거의 정글에서 막 1대1로 막 그 근육에 막 그 생생함이 느껴지고 막 부딪히며 싸우는 거고, 2는 LA에서 이제 데니 글로버가 그러니까 주인공이 벌써 이제 격차가 이제 느껴지잖아요. 이런 부분들 있어서. 그리고 나서 뭐 에일리언 대 프로데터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벤트성으로 해서 이제 1, 2가 나왔는데요. 이 이제 프로데터가 어떤 이제 그 어떤 캐릭터로서의 명성이 높아졌죠. 뭐 에일리언, 뭐 프로데터, 뭐 이제 이렇게. 그래서 이제 많은 피규어들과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떤 프로데터가 대명사가 이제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요번에 20세기 폭스에서 이제 만들었는데, 이 20세기 폭스가 이제 디즈니로 넘어갔죠. 그러니까 디즈니로 넘어가는 순간 디즈니는 이제 계속 이제 시리즈를 만들게 되죠. 뭐 저기 뭐 스타워즈도 계속 나오잖아요. 판권을 샀잖아. 그러면 이제 20세기 폭스가 디즈니로 넘어가면서 이 20세기의 어떻게 보면 흥행의 대표적인 영화가 이제 프로데터인데, 이 프로데터를 안 만들 수가 없잖아, 디즈니가. 그래서 이제 만들었는데, 만든 것까진 좋아. 근데 뭐 프로데터를 좋아하고 기다렸던 분들에게는 한 줄기 희망이 될 수 있지만 잘 만들어야지.
Tell me about the mission. Did you see anything unusual? I got it. Wants witnesses.
이렇게 만들면 어떻게 해, 이거는. 정말 졸려서 꼭 참았습니다.
Need to know if you pose a threat.
진짜.
We're assassins.
중간에 졸리는데
Isn't posing a threat kind of the point?
참았어. 약간 졸긴 했어.
Is the
5, 6분 정도는.
If he won't keep breathing, but
그러니까 이게 보이는 거야. 이 영화가 이게 눈에 보여.
are you there? I had a run-in with a space alien.
아, 이제 또 저렇게 되겠구나. 쟨 죽겠구나. 여러분들이 뭘 상상하던, 그리고 그게 됩니다.
We need
아, 설마, 아, 됩니다. 예, 그거대로 가요. 아, 이렇게는 안 했으면 좋겠다.
to kill this thing.
아, 이렇게 그쪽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 갑니다.
Predators don't sit around making hats out of rib cages.
아, 이쪽 가요. 그러니까
They come from space.
예측이 다 가능해. 예.
Should I be worried?
그리고
Probably. I think you know what is on the ship.
명분이 약해, 영화에. 예. 이 프로데터랑, 그러니까 아놀드 슈월즈제너거가 나왔던 프레데터 1은 특공대예요.
The ultimate predator.
특수부대라고요. 왕년에 진짜 했던 그 부대원들이 다시 모여서 끈끈한 우정과 그 전우애로 뭉친 사람들이야.
We're still here.
그러니까 그 밀림 한복판에 뭐 지원군을 보낼 수 있어, 뭐가 있어.
Come and get us.
근데 거기서 프레데터하고 이제 혈투를 벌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부대원들 하나씩 죽을 때마다 막 고통스럽고 막 서로 막 희생하려고 하고 이런 부분들이 명분이 되지. 말이 되는 부분인데, 여기서는 주인공이 스나이퍼야. 어떻게 보면 이제 군인으로서의 그 스나이퍼로서 대위인데 어떤 이제 국제전이라는 전쟁터에는 다 돌면서 그러니까 저격수로서 받을 수 있는 모든 훈장과 공을 세운 군인이야. 그래서 이제 임무 중에 프레데터를 만나가지고 부대원 2명을 잃고 혼자서 이제 싸우다 어떻게 가까스로 살아났단 말이야. 그 이제 그 CIA 애들이 그것을, 그러니까 그 외계인 프레데터를 담당하는 부서겠죠. 그러면서 이게 일절 비밀리 되는데 그 군인이, 주인공 군인이 봤을 거 아니야, 외계인을. 그러니까 얘를 그냥 정신병자로 몰아가지고 후송을 합니다.
We have information. Did you see anything unusual?
버스에, 그 군용 트럭에, 저기 버스에 태워가지고 후송하는데, 그 후송할 때 같이 그러니까 문제 사병들이죠.
워낙 SF 영화를 좋아하고 프레데터 시리즈도 예전 영화까지 다 찾아서 봤었고요.
치고 받다가 한 번에 터지는
그 군인들 그 버스에 같이 탔어. 그 사람들 문제 많은 사람들이거든. 뭐 상관을 쏘거나 뭘 하거나 막 이런 문제 군인들 분류인데, 아니면 정신 나가거나 아니면 막 중간에 계속 뭐 욕을 한다든지 막 이런 이제
After 30 years of Predator movies, it's the right time to resurrect the franchise. You
그 짜릿한 느낌. 주변에서 다른 SF물 영화보다 액션씬도 좋고 퀄리티도 좋아서 그런 말 믿고 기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문제가 많은 병사들인데, 그 병사들과 같이 그 버스 몇십 분 타면서 같이 또 연대가 돼가지고, 그러면서 그 무리들이 나중에 이제 프레데터랑 이제 싸우게 되는데,
Seen it. Just like that sandbox. It's an honor to see Back with Shane.
To
조금 너무
스트레스 해소가 되는 느낌도 있고 스릴감도 넘치고
헌신적으로 싸운다는 거죠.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납득하기가 힘들고,
이전 시리즈보다 좀 더 진화된
Because he's so knowledgeable, it's amazing. It's a once in a lifetime experience.
그리고 어떻게 프로데터가 주인공하고 그러니까 주역 배우들을 알아.
Compass.
그러니까 이제 엑스트라급 배우들부터 죽여.
프레데터를 볼 수 있다고 해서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군인도 이제 엑스트라 조연도 아주 그냥 밑에 있는 조연들부터 한 명씩 차례로 죽여.
외계인과 싸우는 그런 것들이니까 액션 같은 것도 되게 많이 기대가 되고 우주에서
The genre thing we
야, 그거 어떻게 알지? 영화 각본을 봤나?
This movie has everything.
그리고 나서 그 정신병동에 만났던 그 캐릭터들도 한 명씩
It's going to be exciting.
센 생물이 만약 인간을 사냥하게 된다면 어느 느낌인지 정말 궁금했는데 프레데터만의 강렬한 인상, 긍지 높은 전사의 명예 같은 게 있어서 승부를 하는 모습이
죽어나가는데 굳이 안 죽여도 되는데 어떻게든 죽이려고 사지로 몰아 세우는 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안 가도 되는 거거든. 그 우주선에도 안 달라붙거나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그걸 그냥 쫓아다니다가 다 그냥 잔인하게 죽게 된단 말이야.
Predator. There's another level menace of terror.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 그렇다 그리고 그 CIA 요원
저희 게이머들과 닮은
아이언맨 3 감독님과 함께 한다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보면 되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애들이 아무리 1급 비밀이라고 하지만은 이게 그냥 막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막 과학자를 죽이려고 하고 흔적을 안 남겨.
Scary.
무슨 테러 국가야? IS야?
Upgrading the Predator to the next level of deadliness.
그냥 너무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뭐 싸웠다가 다시 또 같이 합류했다가
블랙 감독이 배우를 원래 좀 하셨다가 각본도 쓰시고 감독도 하셔서 그런 시야를 가진 감독이 영화를 만들었을 때는 좀 다른 재미가 있어서.
그냥 이 명분도 약하고요. 그리고 너무 급하고 또 프로데터가
워낙 SF 레전드라서
The upgrade, we're going to scare the mess out of people. It's just bigger and better and badder.
좀 이 프로데터가 괴수인지 뭐 몬스터인지 이게 이런 부분들이 애매모호하다는 거죠.
새로 나오니 기대됩니다.
그 여기서도 사람 다른 애들 죽일 때는 그렇게 단숨에 죽이면서 왜 주인공한테는 꼭 멱살 잡고 집어던져서 살리고 그래서 당하고, 그러니까 어떤 애매모호한 프로데터가 됐어요. 그러니까 메이저 영화에서 만든 B급 영화가 돼버렸어, 영화가.
You feel like keep breathing.
그래서 저는 이 프로데터라는 영화가 많이 실망을 했습니다.
We need to kill this thing.
그래서 뭐 모르겠어요. 이게 뭐 그냥 에이 그런 영화다 하고 보시면 되겠지만
This thing will kill
조금 많은 기대를 좀 낮추시고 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많이 조금 어설픈 프로데터가 나왔고, 그리고 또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고, 너무 그냥 어정쩡한
What's on the ship?
It's the ultimate predator.
프로데터가 나왔다. 근데 또 나중에 속편을 또 이렇게, 야, 이걸 누가 속편을 만들지.
아무튼 흥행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수익을 올리기는 힘들 것 같아요, 이번 프로데터는. 그래서 저는 많이 실망을 했고, 그래서 제가 물개랑 프로데터를 동시에 봤는데, 야, 이거에 비하면 물개가 엄청 재밌는 거야. 내가 물개 영화사에서 나 뭐 10원 하나 알바를 받은 게 아닌데, 물개가 훨씬 낫다, 프로데터보다. 예. 아무튼 프로데터 많이 기대하지 말고 보세요. 보시려면 제가 보기엔 그냥 나중에 VOD나 나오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디오용에 적합한 영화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